차차 누구야?
누구야? 봐봐, 누구야?
아긴 아긴. <laughs> 차차 동생이에요?
2020년 6월, 평화롭던 저의 일상을 뒤집어버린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질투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작고 예쁜 제 동생 연아의 탄생. 1년째 우린 한 공간에서 성장하고 있는데요. 세상 둘도 없는 우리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서울 도심 속 한 아파트. 연아와 제가 사는 집이에요. 쉿! 연아가 자고 있어요. 깰 때까지 저도 눈을 붙여보는데요. 영차! 몸을 일으키는 우리 연아. 어때요? 울지도 않고 씩씩하죠?
잘 거야? 연아 깼다, 자차. 일로 와.
저의 하루는 연아가 눈 뜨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행여 잠에서 덜 깬 연아가 침대 밑으로 넘어갈까 봐 전 항상 연아 뒤에 앉는 편.
이야, 이야.
아빠와의 모닝 교감은 애교고요. 하지만 그런 저의 깊은 뜻을 모르는 둔한 사람들, 정없게 날 두고 가다니. 늘 이런 식입니다. 아직 저에게 시선 한번 주지 않은 연아. 오늘은 또 어떻게 관심을 끌어야 하나 싶었는데요. 그래서 전 연아가 절 볼 수 있는 곳으로 몸을 옮겨봅니다. 연아, 내 마음이 보이니? 제 간절한 눈빛을 읽은 걸까요? 연아가 제 주변을 탐색하기 시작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연아가 꽂힌 건 제가 아닌 소파 위 리모컨.
와, 얘 봐라.
갖고 싶은 건 반드시 가져야 하는 나이 1살. 목적을 달성한 연아가 갑자기 제 등 위에서 엉덩이 춤을 추기 시작하는데요. 이 미워할 수 없는 장난꾸러기. 다 착한 제가 참을 수밖에요. 그런데 잠깐, 다음 행보가 수상한 내 동생 연아.
목표의식이 뚜렷한 연아가 향한 곳은 바로 제 밥그릇이었는데요. 인간적으로 우리 밥그릇은 좀 건드리지 말자 싶었지만
이건 떨어진.
네 집 개가 짖나 저의 외침에도 꿋꿋하게 손수 사료 비빔밥을 만들어주는 이 구역의 대장금 연아. 제가 뭔 힘이 있겠습니까? 오늘은 연아 손맛 듬뿍 담긴 아침밥 한번 먹어보는 거죠. 아휴, 그래도 먹을 땐 좀 놔두자 얘. 사료가 어째 좀 짠 것 같기도 하고. 분명 연아는 장차 큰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끝까지 뒤처리가 확실하거든요. 그렇게 저의 인내심이 조금씩 바닥날 무렵 집안에 울려 퍼지는 연아의 울음소리. 아직 말을 못하는 연아에게 울음은 비상벨이나 다름없는데요. 이 순간 필요한 건 무엇? 저 차차의 달래기 신공. 그리고
연아 일로 와. 연아 울었어? 아이고, 우저저저.
목청껏 짖은 덕에 무사히 아빠 품에 안긴 연아.
이렇게? 차차가 연아 걱정해줘서. 차차 착하지, 착하지.
정신없이 우는 연아는 모르겠죠. 제가 이렇게 연아를 챙겨줄 때마다 꼬리털 끝까지 행복해진다는 걸요. 사실 저의 연아 사랑은 처음부터 남달랐습니다. 돌진하는 로봇 청소기를 막는 건 기본. 5분 대기조처럼 연아 곁에서 종일 시선을 떼지 못했거든요. 육아의 기본은 일단 아기를 지켜보고 또 지켜보는 것. 그 다음엔 옆에 꼭 붙어있는 게 중요한데요. 덕분에 든든한 육아 지원군을 얻은 아빠. 자매처럼 때론 친구처럼 잘 지내는 우리를 위해 아빤 특별한 놀이를 준비합니다.
얘들아, 페트병 놀이하자. 연아야.
우리 둘 다 장난감보다 좋아하는 게 페트병이거든요. 원래 연아와 제 장난감은 각각 다릅니다. 하지만 이 페트병만은 둘 다 취향 저격.
얘들아, 이게 뭐라 그래.
정말 저 다 마시고 남은 페트병에 뭐라고 이러나 싶지만 그래도 갖고 싶은 걸 어떡해요. 역시 페트병을 먼저 쟁취한 의지의 연아. 그렇지만 저도 이대로 포기할 순 없습니다.
연아야, 쫓아가서 뺏어야지.
내가 다른 건 다 양보해도 이 페트병까지 줄 순 없다고. 아차차, 제가 방심한 사이 페트병을 뺏는 연아. 어이 연아, 나 이래봬도 널 위해 힘을 절반만 쓰고 있거든.
이쯤 되면 연하가 포기할 때도 됐는데
보고 있다가 당겨! 당겨, 연아야!
미안하지만 이게 다 배움의 과정 중 하나라고요. 이번엔 연하의 들뜬 마음을 차분하게 진정시켜 볼 텐데요. 이어지는 2교시는 요즘 연하가 푹 빠진 북치기. 잠에 좋다는 게 다 뭐겠습니까? 이렇게 취미를 함께하면서 추억을 쌓아나가는 거죠. 신나게 놀다 보니 어느새 또 배꼽 시계가 울립니다. 돌 지난 연하는 이유식을 시작했는데요. 음식 냄새를 맡은 연하가 자연스레 밥상으로 오네요. 넌 어떻게 먹는 것도 예쁘니? 알차게 배를 채워가던 그때 보는 멍멍이 배고플까 봐 친히 손바닥 가득 밥을 묻혀 먹이는 이 꼬마 견주의 배려. 가끔 엉덩이 공격에 제 밥그릇도 탐내지만 연하도 실은 절 이렇게나 좋아했던 거라고요. 연하야, 나도 네가 참 좋아. 난 네 얼굴에 묻은 밥풀까지 사랑해줄 수 있다고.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카메라 앞이니까 연하의 이미지를 지켜줘야겠어요. 물티슈야, 한 장만 나와라. 사실 제가 배운 건 물티슈를 통으로 갖다 주는 정도까지긴 해요.
잘했어. 뚜껑도 열어줬어. 잘했어. 연아 입 닦아줄게. 사람들한테 말하면은 안 믿어요. 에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러는데 진짜로 <laughs> 가지고 와요.
아빠의 훈련과 육아에 대한 제 열정이 만든 물티슈 배달. 저의 수많은 특기 중 하나인데요.
잘했어.
연하도 만족스러운 모양. 아기들은 하루 종일 입이 쉴 새가 없습니다. 곧이어 나오는 간식은 바로 수박. 그런데 눈 깜짝할 사이 수박 자유낙하 실험을 감행하는 과감한 아기 연하.
아, 연아 바로 사고 치네.
쏟는 음식의 종류만 다를 뿐 손이 빠른 연하에겐 자주 있는 일. 이때 연하의 사고를 수습하는 건 바로 저 차차 담당일 텐데요.
연아야, 네가 행복하다면 얼마든지 일을 벌여도 좋아. 대신 먹는 것만 쏟아줘. 그래야 치우기 편하니까. 근데 연아, 오늘 발 안 씻었니? 어디서 익숙한 냄새가 나는데. 개로 태어나 살아온 지난 세월. 제 코는 틀린 적이 없습니다. 문제의 원인까지 빠르게 파악하거든요.
차차 왜 그래? 왜 그래 차차?
사건 접수 완료. 냄새의 근원을 찾았으니 곧바로 해결 방안을 향해 달려봅니다. 제가 대체 뭘 찾는지 아직 눈치채지 못하셨다면 이 가방을 주목해주세요.
한번 기저귀 볼까? 엄청 쌌네. 기저귀 갈아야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자.
육아에서 매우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기저귀 갈기. 어때요? 연아도 저 덕분에 한결 상쾌해진 것 같죠? 어라? 그런데 이번엔 어딘가 휑해 보이는 다리. 세탁한 옷인지 모르겠지만 급한 대로 일단 바지를 가져와 봤어요. 행여 감기라도 들면 큰일이잖아요.
잘했어, 차차. 연아 정말 옷 갈아입을 때는 정말 옷을 갖고 와요. 얘가 뭐 빨래가 된 거든 안 된 거든 일단은 가지고 와요. 어느 정도 그런 그 사고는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육아엔 장사 없다라더니 정말 네 발 다 들었습니다. 하루의 피로만큼 깊어가는 밤.
차차. 목욕하자, 목욕.
오늘 제가 좀 땀을 흘리긴 했지만 오밤중에 갑자기 목욕, 목욕이라니요?
일로 와, 일로 와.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로 들어가.
아빠와 달리 전 목욕을 하면 없던 피로도 쌓인다고요. 근데 포기를 모르는 건 연아나 아빠나 똑 닮았네요, 정말.
야! 이렇게 바로 올려. 제가 못 들게 하려고. 누워서 한쪽 다리를 슬쩍 올려요. 제가 못 들게. 계속. 보이세요? <laughs> 죽은 척 해서. <laughs> 하자, 하자. 네, 이거. <laughs> 이러면 제가 못 들거든요. 아.
제가 한 번만 들어보면 안 돼요?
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왜냐면은 배를 잡고 들어야 돼서 자세가 안 나와요. <laughs> 아니면 너무 무리하게 들어야 되니까.
거 PD 양반 눈치 좀 챙기고 사소. 나 목욕하기 진짜 싫다니까.
예, 예.
이렇게 하면 이거 팔을 잡아서 안 들리는 거야.
진짜 안 들려요. 예. <laughs>
물론 아빠가 왜 목욕에 이토록 집착하는지는 저도 잘 압니다. 면역력이 약한 아기랑 살려면 위생만큼 중요한 게 또 없거든요.
우와, 이거 안 되겠다.
하지만 머리는 알아도 몸이 따라주지 않는 이 슬픈 견공의 운명.
그렇지.
버텨봤지만 연할 위해 결국 이 한 몸 씻어야겠죠.
저는 이제 차차랑 목욕을 다녀오겠습니다. 차차. 목욕해야지. <laughs> 너무 힘들어요. 들어오면은 이제 문이 아무래도 닫혀 있으니까는 얌전히라기보다는 약간 체념하는 것 같아요.
한번 물을 묻히면 2시간은 털만 말려야 하는 신세지만 그래도 씻고 나니 개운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걸 왜 그렇게 안 하겠다 우겼는지 몰라. 그때 현관에서 인기척이 들리는데요. 매일 이 시간쯤이면 들리는 반가운 소리죠. 바로 누구냐면요. 우리 엄마예요.
차차, 잘 놀았어? 장난감 아빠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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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잘 놀았어?
응. 에이, 연아 웃었죠. 아내가 의사다 보니까는 뭐 거의 연애할 때부터 아침 6시, 7시에 출근을 해서 뭐 보통은 저녁 9시, 10시? 늦으면 새벽? 이렇게 퇴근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지금도 비슷하고요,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는 차차의 주 보호자도 제가 됐고, 연아를 더 많이 보는 것도 아무래도 제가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각자의 자리에서 매일 최선을 다하는 우리 가족. 엄마, 아빠라는 든든한 울타리가 있어 전 항상 외롭지 않답니다. 다시 시작된 하루. 오늘은 연아도 저도 처음 경험하는 일이 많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특히 연아는 최장거리 여행을 떠나볼 예정인데요.
아, 네, 오늘 연아랑 차차랑 반려견 놀이터 가서 연아랑 차차랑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보내려고 해.
얼마 전 아빤 연아 돌잔치를 계기로 한 가지 큰 결심을 했대요. 바로 그동안 자주 못했던 야외 활동에 도전하는 것. 그래서 찾아온 오늘의 목적지는 반려견 놀이터입니다. 연아는 수영장이 처음이래요. 모든 게 낯설 연아를 위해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두려움 없애주기.
말려야겠다.
다행히 제 수영 실력을 본 연아가 금세 안심하는 눈치였는데요.
연아 이것 봐. 우와, 차차.
신기해? 아, 신기해요. 싹싹. 그렇지, 싹싹. 물을 연하가 좋아한다는 걸 저는 처음 알았어요. 목욕할 때 신나하긴 했었는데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
한번 마음을 열자 연하는 잔디밭에서도 울지 않았어요. 오히려 우리 집 거실보다 더 편하게 기어다녔는데요. 연하가 아빠와 걸음마를 하는 동안 전 언제나 그랬듯 연하가 넘어질세라 주위를 맴돌고 또 맴돌았답니다. 오후엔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어요.
너무 올라.
저도 잘 아는 아빠의 친구였는데요.
맞아. 그래, 안 해.
아빠의 방으로 들어온 두 사람. 뭔가 심각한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그런데 화면 가득 보이는 건 저와 연하의 첫 만남 영상. 그 옆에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그림으로 옮겨지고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됐지만 아빤 친구에게 우리의 일상을 웹툰으로 만들어달라 했대요.
아기와 강아지를 키운다는 거에 대해 불편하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를 공부하면서 알게 돼가지고 좀 그런 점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괜찮다는 거를 보여주려고 시작을 했었고요.
많은 분들의 걱정 어린 시선으로 시작된 대형견과 아기의 동거. 하지만 우린 서로의 특성을 배려하고 규칙을 지키며 더 행복하게 공존할 수 있는 법을 깨닫는 중입니다.
주변 지인들도 첫 마디가 어떻게 같이 키워해요. 이렇게 키우는 게 절대 어려운 게 아니고 단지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케이스가 없어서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제가 키우는 사람이 노력을 하면은 더 행복하게 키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예.
매일 매 순간을 함께했던 우리의 지난 1년. 생애 첫 단짝으로 만난 우린 앞으로도 영원히, 영원히 함께할 거예요. KBS.